안녕하세요 여러분, 애니 집사입니다. 연일 계속되는 폭염에 어떠신지 모르겠어요. 이런 폭염 때 뜨거운 한낮 조심하시고, 그리고 물도 많이 드시고, 암튼 건강에 유의하셔야 할 것 같아요. 자, 애니 집사는 오늘도 이렇게 베란다에 나와 보았는데요. 여기 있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아이는 애비게일인데요. 아, 너무 예뻐요. 잠깐 비 내렸을 때 너무 잠깐이라 좀 속상하긴 했지만 그때 이제 비를 맞고요. 이렇게 ip장들을 쫙 펼치면서 아주 예뻐졌어요. 화분도 꽉 채울 정도로 빗물 먹고 이렇게 컸는데요. 세상에나 요 애비게일 이거 꽃대였잖아요. 꽃대는 제가 잘라주고 꽃대에 붙어있던 잎들을 이렇게 세 개는 여기다 이렇게 올려놨었거든요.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, 그런데 세상에나 얼굴이 까꿍 하고 나온 거예요. 자, 한번 볼까요? 보이시나요? <laughs> 얼굴이 아이고야 <laughs> 조그맣게 까꿍 하고 나왔거든요. 세 개 다 나왔어요. 꽃대에서 잎을 따가지고 세 개 여기다 올려놨는데요. 이렇게 아주 아주 귀엽게 얼굴이 나왔어요. 뿌리는 아직 안 나왔고요. 얼굴 먼저 나왔어요. 자, 보시죠. 얘도 그렇고요. 여기다 올려놔 볼게요. 자, 요 잎도 이렇게 얼굴이 까꿍 하고 나왔답니다. 그리고 얘는 잎이 다 말랐네요. 얼굴이 조금 더 크죠? 잎이 다 말랐어요. 자, 이러다가 애니 집사 애비게일 부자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요 얼굴 까꿍하고 나온 애비게일 잎꽂이들 밭을 오늘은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와, 애비게일 부자 될 생각하니까 신납니다. 기분 좋아요. <laughs> 그리고 꽃대에서 여기 세 개만 올려놨지만 꽃대 잎을 제가 다 땄어요. 그래서 이제 딴 잎은 버리지 않았고요. 따로 보관해 두었는데, 자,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 다 모아놨거든요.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뿌리가 나온 아이도 있고요. 얼굴도 이렇게 까꿍 나왔네요.
그죠? 아직 소식이 없는 아이들도 있고, 요게 흙 위에 올려두었을 때가 더 잘 나오나요, 얼굴이? 어쨌든 애비게일 잎을 통해서는 여기 그냥 이렇게 보관한 것보다 흙 위에 둔 아이들이 얼굴이 다 이렇게 잘 나와 주었어요. 자, 요 아이들 밭을 만들어 줄게요. 자, 저의 작업 공간으로 와 보았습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<laughs> 플라스틱 통에다가 만들어 줄 거예요. 여기다가 흙을 채워가지고요. 애비게일만을 위한, 애비게일 잎꽂이만을 위한 밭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우선 자, 이렇게 두고요. 다육이 흙을 이렇게 채워요. 밑에 뭐 구멍을 뚫어주거나 이런 거는 하지 않고요. 그냥 이렇게 그렇게 한 애도 잘 자라더라고요. 자, 다육이 흙을 채워주고요. 그리고 위에는 배양토를 채울 거예요. 왜냐면 빨리 얼굴이 자랐으면 좋겠거든요. 자, 이렇게 배양토. 영양분을 가득 먹고 잘 자랐으면 좋겠어가지고요. 배양토를 채웁니다. 그냥 상토라고 봐도 될 것 같죠. 그 상표는 무농약 배양토 이렇게 써있긴 하거든요. 상토라고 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흙을 채웠고요. 그러면 얘네를 이렇게 올려놔 줘 볼까요? 자, 얼른 얼른 쑥쑥 커라 얘들아. 자, 쑥쑥 커라. 우선 요거 얼굴 화분 위에 있던 얼굴 3개 나온 애는 이렇게 놔줬고요. 얘는 얼굴도 나오고 뿌리도 나왔어요. 와, 이거 애비게일 부자 돼가지고 얘네 잘 키우면, 와, 제가 나눔하는 것도 좋아하거든요. 성공해가지고 나눔 좀 해야겠어요.
자, 얘가 근데 뿌리가 이렇게 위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해줘야 되나? 근데 얼굴도 이렇게 있고, 아니면 이걸 꺾을 수도 없고, 어떻게 좀 잘 정리 좀 해볼게요. 뿌리를 살짝 구부려 가지고요, 흙 속에다 집어넣고 얼굴은 이렇게 빼꼼 나오게 했어요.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제 나눔도 좋아하는데요. 어쨌든 유튜버가 되고 다육집사 유튜버가 되고 나눔을 한 번밖에 못했어요. 그때 그 뭐지? 멀로랑 치와와 이런 거 했었나? 그리고 아무튼 잘 키워가지고 <laughs> 나눔하고 싶은데, 얘도 이렇게 얼굴이 조금 조금 이제 기미가 보입니다. 나오려고. 그래서 다육이 나눔은 한 번밖에 못하고, 그 유치님들이나 또는 구독자님에게 나눔은 한 번밖에 못했고, 그 새잎 꿩의 비름 있잖아요. 그거는 이제 지인들한테 나눔 많이 했어요. 새잎 꿩의 비름이 삽목이 잘 되거든요. 그냥 뚝 잘라가지고, 가지를 뚝 잘라가지고, 가지라고 할 것도 없죠. 가지라고 하면 안 되겠다. 아무튼 그거를 뚝 잘라가지고요. 상토에다가 꽂아주기만 하면 금방 뿌리 내리고 금방 새 잎이 나와요. 그래서 그걸 진짜 많이 나눔했어요. 한 20분 넘게? 20분 넘게 새잎 꽁이 비름 잎을 나눔해드렸는데 잘 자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얘도 얼굴이 찔끔 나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 좋아요. 그래서 가을에 같이 꽃을 보기로 했거든요. 새잎 꽁의 비름 꽃이 되게 예쁘잖아요. 저도 작년에 아주 새잎 꽁의 비름 덕분에 행복했었는데요. <laughs> 그 잎을 많이 나눠줬는데 거기서 삽목 다 성공하셨다 그러더라고요. 나눠드린 분들 다 성공했대요. 그래서 성공해가지고 걔가 진짜 잘 뿌리도 잘 내리고 잘 자라요. 그래서 가을에 다 같이 꽃을 보자 라고 <laughs> 각자의 집에서 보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요렇게 애비게일 잎꽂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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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음 어려워요. 잎꽂이 밭을 만들어 주었는데요. 와, 신난다, 신난다. 와, 여기서 얼굴들이 깍꿍 나오고 이제 잘 자랄 거 생각하니까 신나요. 오래 걸리긴 해요. 그죠? 이게 잎꽂이가 진짜 오래 걸리더라고요. 기다려야죠, 뭐.
자, 어쨌든 여러분 요 애비게일 잘 키워가지고요. 한 2년은 기다려야 될까요? 3년? 암튼 2년 후든 3년 후든 잘 키워가지고요. 제가 꼭 나눔에 성공하는 것까지 <laughs> 목표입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애니 집사는 또 돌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